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잊지 말고 먼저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자는 언제나 유튜브 영상을 만들게 하는 힘이고 원동력입니다. 또 현미경 단체 톡방에서 올라오는 경매 정보와 유튜브 뒷이야기도 언제나 꼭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농지연금은 2011년도부터 시행돼서 지금까지 이어져 왔고요. 현재 누적 가입 건수가 19만 건 정도가 됩니다. 또 연금의 월 평균 지급액은 100만 원이 조금 안 되는 95만 원 정도가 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중간에 해지하는 경우도 있고 갑작스럽게 땅 가격이 상승하는 바람에 해지하는 것이 더 이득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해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많이 최근 들어서는 높아졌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가입 조건 완화와 상품 개선의 필요성이 계속 제기되어 와서 2022년부터 농지연금 제도가 일부 개편되었습니다. 제가 볼 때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가입 연령이 기존 65세에서 60세로 낮춰졌다는 거죠. 이거 굉장히 큰 거예요. 금액이 5년 늘어났다는 것도 있고, 이렇게 되면 연금 받는 기간도 상당히 많이 늘어납니다. 제가 볼 때 농지연금은 주택연금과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이 있어요. 현재 주택연금은 가입 연령이 계속 낮아져서 만 55세부터 주택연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주택연금과 농지연금을 단순 비교하기는 조금 힘들지만 이런 것들을 비춰보면 향후에 농지연금도 만 55세로 낮춰질 가능성도 있는 거죠. 기존에는 농지의 선순위 채권 최고액이 담보농지 가격의 15% 미만인 경우에만 가입할 수 있었으나 15%에서 30%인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일시 인출형으로 가입 후 기존 대출 금액을 전액 상환하는 조건으로 가입이 허용됩니다. 그러니까 기존 대출이 많아서 나는 농지연금이 힘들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농지연금의 문턱을 낮추고 있으니까 미리부터 포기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저소득 농민, 다시 말해서 기초생활수급자 중에 생계급여 대상자, 그리고 영농 경력 30년 이상인 장기 영농인이 종신정액형에 가입하는 경우 월 지급금을 5에서 10%까지 추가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한 상품 전환과 중도 상환을 허용하고 연금 수급권 보호를 위한 부기등기 및 신탁등기 방식을 도입할 계획도 있다라고 합니다. 사실상 지금 계획을 잡고 있다라고 하면 점진적으로 아마 이렇게 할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봅니다.
따라서 앞으로 농지연금은 가입 연령을 점진적으로 낮추고 다양한 상품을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끔 저에게 농지연금을 언제 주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농지연금은 그냥 월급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월 15일에 지급이 돼요. 지급일이 공휴일이면 그 전날 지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농지연금 안 나온다라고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농지연금을 받을 자격을 모두 만들어 놓으면 농지 취득의 거리 제한이 없어집니다. 이 질문도 제가 굉장히 많이 받는데 한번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전라북도 완주군에 농지연금을 가입할 수 있는 자격을 만들어 놓으면 경기도의 농지를 취득하는 데는 제한이 없어진다라는 이야기가 돼요. 그러니까 농지연금의 자격, 특히 인적요소, 영농경력 5년이 되겠죠. 이 부분을 채우려고 많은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농지연금 가입한 농지는 반드시 자경을 할 필요도 없어요. 자경을 통해서 추가적인 부수입을 얻을 수도 있지만 농지은행을 통한 임대나 위탁이 가능하기도 하고 개인 간 임대차 조건이 된다면 임대차도 맺을 수가 있습니다. 농지연금 수령액은 매월 300만 원이 최대 금액이에요. 그런데 가입하는 농지의 필지 제한은 없어요. 그러니까 싸다 비싸다 이런 거를 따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오로지 개인당 금액 한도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각각 최대 600만 원까지 수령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가 돼요. 농지연금을 수령하다가 사망하면 농지연금에 대한 정산을 새롭게 합니다. 농지의 담보 금액과 연금 수령액의 차액이 발생하면 상속인에게 그 차액을 돌려줍니다. 반대로 농지의 담보금액보다 연금을 초과해서 수령했다고 하더라도 차액을 상속인에게 청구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익이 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준다. 이렇게 예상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꽤 인심을 많이 쓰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를 좀 세세하게 보시면 90% 이상 땅값은 오르게 되어 있어요. 이 말은 차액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이것은 해마다 오르는 공시지가만 확인해봐도 누구나 알 수 있는 일입니다. 어디 공시지가가 큰 폭으로 떨어지는 거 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그렇게 본 적이 별로 없어서요.
농지연금 기간 동안 재산세도 감면해줘요. 공시지가로 6억 원까지는 재산세를 납부하지 않습니다. 그 이상이면 6억 원을 기준으로 넘는 만큼만 재산세가 나오니까 농지를 보유하는데 큰 부담은 없다고 보여집니다. 저는 농지연금의 가장 큰 장점을 꼽으라고 하면 주저없이 농지연금과 다른 연금과의 중복 수령을 꼽습니다. 저는 이것만 꼽아놓고만 봐도 무조건 이득이 된다라고 봐요. 공무원 연금이나 국민연금을 받고 있어도 농지연금을 수령할 수도 있고 타 연금을 받는다고 해서 금액이 깎이는 일이 없습니다. 왜 이렇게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은 농지연금이 역모기지론으로서 일종의 대출 상품으로 인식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기초연금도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 기초연금과의 상관관계가 굉장히 낮은데 이것은 매월 대출이 늘어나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기초연금도 수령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농지연금을 신청하라고 하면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농지를 농지연금으로 던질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되면 연금액이 생각보다도 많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은 별로 추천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농지연금은 대출 상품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자가 복리로 붙습니다. 고정금리 2.5%에 변동금리 1%대예요. 제가 따져보면 이거 얼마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것도 장기간 복리로 붙으면 이자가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기존에 소유한 농지는 농지연금에 가입하는 것을 조금 더 신중해야 하고요. 농지연금 가입에 적합한 농지를 따로 찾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경매나 공매로 농지를 저렴하게 낙찰받아서 농지연금에 가입하라는 것이죠. 이것이 가능하기만 하면 많은 돈을 수령하는 것으로 그렇게 오해할 수가 있는데 또 실상을 까놓고 보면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농지연금용 토지는 경매나 공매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농지연금용 농지를 될 수 있으면 저렴하게 취득하고 여기에 적은 비용을 들여서 물건의 하자를 치유해야만 이득이 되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농지연금에서 받는 총 수령액보다 더 저렴하게 농지를 취득해서 이익을 취한다라는 그런 전략을 짜는 거죠. 매월 나오는 연금 수령액이 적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평가된 금액을 100세까지 산다라고 가정하고 매월 분산해서 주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농지연금에 적합한 농지를 일찍부터 찾아서 가치를 살리는 그 작업, 그 안목, 뭐 이런 것들을 늘리는 것이 저는 농지연금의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